정말 중요한 건 전주예술중학교 국악과 공동수석으로 입학까지 한 정말 대단한 친구입니다.
예.
아니 일반적으로
어머니, 그 대회가 그러니까 비장애인들과 같이 예, 때문에 치렀던 대회인 거죠?
예. 예, 그 우리나라에서 판소리를 하는 친구들 중에서 장애를 가진 친구는 거의 몇 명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고.
정말 궁금한 게 그 어릴 때부터 이렇게 학교를 다니면서 판소리를 하는 아이들이 우리 성빈이 나이에 지금 들은 프로필 정도면은 이게 어느 정도 정말 기록인 건지.
예.
탑인 거죠. 또래 아이들 중에서는 최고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도 그 성적 순위는 상관없고요. 대회 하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시간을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노력이 끊임없이 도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아이잖아요.
네.
그게 너무너무 대단하죠.
근데 성빈이는 판소리가 왜 그렇게 좋아요?
판소리는 제가 말로 하면은 제 감정을 못 뱉어내거니와 만약에 판소리로 세상과 마주하게 된다면 제 모든 고민도 판소리에 두어두실 곳을 갑니다.
네. 와.
정사
예, 그 판소리 사설 속에는 성빈이가 말로 다 담아내지 못하는 뭐 인생의 희노애락이라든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깊은 감정들이 판소리 사설 속에 다 녹아 있더라고요. 자신과 세상에 소통하는 아주 유일한 그런 수단이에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어머니, 성빈이가 그 TV를 통해서 호동이 아저씨를 보는 걸 좋아합니까?
저 자주 뵙습니다. 특히 장애 친구들이 그 예술하는 친구들이 무대에 서는 거는 거의 다 봅니다.
예. 예.
신동전도 보고.
제가 사실은 2년 전에 이제 성빈이가 대회를 나가면 거의 이제 다른 친구들과 같이 경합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 친구들이 거의 이제 판소리 신동으로 이 무대를 다 섰었어요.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엄마 나도 한번 스타킹에 서고 싶어 해서 제가 그때 사연을 보냈었습니다. 동영상도 보냈는데 연락이 없으셨어요.
예, 저런. 예.
아니 그래서 제가 그때 성빈아 아직은 우리가 때가 아닌 것 같다. 성빈이가 열심히 하고 잘하면 언젠가는 스타킹에서 널 불러주실 거야. 그리고 저희들이 기다렸는데 오늘 드디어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예! 야! 성빈아, 그러면 성빈아 딱 볼 때 스타킹 MC 강호동 형.
네.
형하면 어떤 떠오르는 딱 소리가 있습니까?
예. 다른 분 따라 한번 해보는데 호동이 형을 본니 추석 설날 정절에 얼씨구라 이거라 이거라 지금도예 장사 쳐야다다 생각이 나네.
예.
해야 돼야 돼야 돼. 얼씨구.
예!
질문 한번 할게요. 여자친구에 관심 있습니까?
여자친구 옛날에 있거니와.
아. 있거니. 옛날에 있었거니와.
옛날에 있었거니와.
아이고 슬퍼.
기숙사 때문에 그렇지는 그 남자는
기숙사 때문에.
가슴 아파.
고향으로 가버리고 지금도 생각하면
고향으로 갔어. 16살인데 아이고.
눈물이 옛날에.
아이고 목이 잠기네.
아니
아, 왜 그 걔한테 질문을 하셔가지고.
성빈이 울려고 그러잖아요 지금.
하나 현우진에도 7월 7일 날 상봉하고 춘향와이들도 그때 고개 만나는데 허야 그 이별이야 다시 만나 나오겠죠.
다시 만난 날 오고.
성빈이 왜 자자 여기 있어. 눈에 뭐가 들어갔어요?
아니 어떤 면에서 9살 같다는 겁니까 지금?
누가 없다요? 누가 없다 지금.
맞아. 아니 견우직녀도 7월 7석 날 만나는데 언젠간 만나겠죠. 이게 어딜 봐서 지금.
아니 어머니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겁니까?
이제 성빈이가 학교 생활에 이렇게 또래 관계가 좀 힘이 든 면이 많거든요. 이게 언어가 안 좋고 사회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친구들 관계가 별로 이렇게 다른 친구들처럼 원만하지는.